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민 누구나 받을 수 있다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쿠폰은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고 또 신청 첫째 주에는 출생 연도에 따라서 신청 가능한 요일이 달라진다고 해요. 신청일과 출생 연도별 가능한 요일은 언제인지, 그리고 예를 들면 스타벅스에서는 사용이 안 되고 편의점에서는 된다고 하는데요. 사용이 되고 안 되는 기준은 또 무엇인지, 그리고 소득에 따라 받을 수 있는 금액도 달라지는 만큼 관련된 궁금한 점들을 모두 알아보고자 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정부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그리고 국가 경제 회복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제공하는 것이라고 해요. 이번 소비 쿠폰 지급은 일 차와 이 차로 나뉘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일 차 소비 쿠폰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신청하면 받을 수 있고, 모든 국민들이 받게 되는 기본 금액은 일 인당 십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차상위 계층과 한부모 가족은 일 인당 삼십만 원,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 여기에 서울, 경기, 인천을 제외한 수도권 외 지역 주민들은 삼만 원을 추가로 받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일 차 소비 쿠폰 내용이고요. 이 차 소비 쿠폰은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의 국민들이 추가로 받게 되는 십만 원을 뜻하는데요. 이 차 소비 쿠폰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의 기준선이 명확히 어떻게 되는지는 구월 초 혹은 중순에 발표될 예정이고, 일 차 그리고 이 차 모든 소비 쿠폰의 사용 기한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인 만큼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되지 않은 잔액은 다시 국가로 돌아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신청 방법과 수령 방식을 알아보아야 하는데요. 크게 네 가지 수령 방식이 있는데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혹은 선불카드, 지역화폐가 있다고 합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는 카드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이 가능하고 바로 다음날 받게 된다고 해요. 지역화폐와 선불카드는 주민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하고 바로 당일날 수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신청 첫 주에는 혼잡을 우려해서 요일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출생연도 끝자리 숫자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천구백팔십사 년의 경우에는 끝자리가 사이므로 목요일에 신청이 가능하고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출생연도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어디서 또 사용이 가능한지도 알아보아야 하는데요. 중요한 기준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직영점이 아니라 가맹점이어야 하고, 두 번째는 연 매출이 삼십억 원 이하인 매장이어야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사실 이번 소비 쿠폰의 대표 수혜 업종은 편의점이라고 하는데요. 전국에 약 오만 팔천여 개 편의점 중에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가맹점 형태이고 연매출도 삼십억 원 이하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신에 스타벅스는 백 퍼센트 본사 직영이라 모든 매장에서 사용할 수 없고, 교촌치킨, 맘스터치, 파리바게뜨, 롯데리아와 같은 가맹점 중심의 브랜드에서는 대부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다이소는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맹점 매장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올리브영은 십육 퍼센트의 가맹점에서, 그리고 맥도날드는 십삼 퍼센트의 가맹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쿠팡과 같은 대형 온라인몰에서는 사용이 불가하고 사용 가능한 매장 여부가 헷갈릴 수 있는 만큼 알기 쉽게 입구에 별도의 스티커가 붙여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바이.